안녕하십니까, 이동한티비입니다. 오늘은 사백사십사 개의 파일을 삭제했다는 이야기를 하고자 합니다. 구독 꼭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산업자원부 직원은 신내림을 받은 무당도 아니면서 파일 삭제를 지시한 상관에 대해서는 말하지 않고 신이 내려와 일 처리를 했다고 하고 있습니다. 온 오프라인의 화제거리가 되고 있습니다. 산업자원부 산업정책과에서 근무하던 A씨는 작년 십이월 일일 원전정책과 사무실에서 원전 일 호기 관련 자료 사백사십사 개를 삭제했다고 합니다. 그 다음 날인 이일 감사원이 피씨를 가져가, 가져가서 조사를 했다고 합니다. 검찰과 감사원은 A씨에게 감사원이 피씨를 압수할 것이니 월성 일 호기 관련 파일을 삭제하라고 지시한 윗선이 있는가를 추궁했던 것입니다. 이에 대해 A씨는 감사 정보를 미리 들은 적이 없다. 나도 내가 신내림을 받은 것 같았다고 진술했다는 소식이 알려지게 된 것입니다. 감사원이 피씨를 확보하기 하루 전에 관련 자료를 삭제한 것은 귀신이 도와준 것이라는 답변을 한 것입니다. 검찰은 A씨가 신내림이라는 말을 한 것은 어딘가 믿는 구석이 있기 때문에 한 말이라고 보고 월성원전 <clears throat> 관련 피씨 파일을 삭제하도록 지시한 배후를 수사하고 있다고 합니다. 사실을 바로 말해야 하는 공무원이 미묘한 말로 검찰의 질문에 답한 신내림 현상은 과학적으로 매우 이해하기 어려운 일입니다. 신내림은 한자어로 빙의, 접신, 망아라고 하며 영어로는 possession 혹은 트랜스라고 표기합니다. 신내림 상태가 되면 신이 무당의 몸에 내려와서 무당의 의식을 지배하게 됩니다. 무당의 혼이 몸을 이탈하는 것이 아니라 신이 내려서 무당이 의식을 잃거나 의식이 변하는 것을 말합니다. 주변, 주변 상황에 따라 자신의 의식을 통제하는 반의식 상태가 유지된다고 합니다. 신이 내리면 몸의 감각은 과도한 흥분 상태가 되고 전율과 발작을 일으킵니다. 무당이 되는 과정에서 신내림은 필수 과정이며 신병인 무병을 앓게 된다고 합니다. 신내림은 강신무 굿을 통해 이루어지며 신내림을 받으면 초월세계와 현실세계를 연결되고 소통하게 됩니다. 정규 교육을 받고 공무원 시험을 거쳐 공무원이 된 사람이 실제로 신내림을 받은 무당도 아니면서 감사원의 압수가 들어오기 하루 전에 사백사십사 개의 피씨 파일을 제거한 것이 신내림 받은 귀신의 도움을 받았을 리는 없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연의 일치로 보기에는 너무도 신기한 현상입니다. 오비일학이라는 말은 까마귀 날자 배가 떨어진다는 말이지만 이 경우는 까마귀가 날아올 줄을 알고 미리 배가 떨어졌다고 봐야 합니다. 검찰이 월성원전 일 호기 폐쇄를 위해 경제성 평가를 조작하고 조작 근거를 없애기 위한 부정을 파헤치고 있습니다. 부정의 뿌리가 죽은 권력에 연결됐든지 살아있는 권력에 연결됐든지 끝까지 발본색원을 해야 할 것입니다. 선거철이 되면 출마자를 따르는 사람들이 무당을 찾아가 당선 여부와 당선 비방을 묻는다고 합니다. 그러나 어느 무당도 백 퍼센트 맞추었다는 무당은 없습니다. 공무원이 신내림 말을 했다 하여 아마 어디 믿는 데가 있기에 그런 말을 했지 조사해 보려면 해봐라는 배짱인가? 삭제된 파일은 손댈 수 없다는 뜻인가? 라는 등 온갖 댓글이, 댓글이 붙고 있습니다. 그 공무원 주변에서 확실한 증거가 나와도 나는 신뢰, 신내림 받았다고만 말할 것 같습니다. 국가 공무원이 무당 행세를 하고 국민은 그 무당 말을 믿어야 한다면 이는 참으로 참담하기 그지없는 일이 아닐 수 없는 것입니다. 감사합니다.